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관계를 끊어야 되는 걸 알면서도 끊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우리가 여기서 관계라는 건 인간관계일 수도 있고요. 물질하고의 관계, 여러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왜 관계를 끊지 못할까요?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인간관계라고 할 때 어떤 사람하고 관계를 맺었는데 그 관계에서 정말 이 사람은 아닌 사람이라는 걸 알면서도 끊지 못합니다. 왜 그럴까요? 이런 생각이 있죠. 아, 이번에는 다를 거야. 이번에는 아니겠지. 라는 심리적인 착각에서 오는 오류가 있습니다. 왜냐면 자신이 더 믿고 싶어하는 어떤 것들이 있겠죠. 또는 그런 것도 있어요. 자기 합리화적으로 방금 설명드린 것이 자기 합리화시키는 방법이죠. 이번엔 다를 거야. 이번엔 그때는 기분이 언짢아서 그랬겠지. 그건 다 자기 이슈이거든요. 근데 이것을 희망적 사고라고도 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한 인지적인 부조화에 의해서도 마찬가지예요. 어떤 거냐면요. 인지가 조화롭지 않고 부조화롭다. 어떤 거냐면, 아, 이 사람하고는 관계를 더 이상 이제 끊어야 돼. 정말 건강한 관계가 될 수 없어. 라고 생각하지만 또 반대로 나는 이 사람하고 너무 좋은 어떤 시간들이나 어떤 좋은 추억이 너무 많아. 좀 언밸런스하죠? 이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이제 시험을 예시로 든다 하면 시험을 볼 때, 아, 이번 시험은 너무 어려우니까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해야지 라고 하지만 공부를 쭉 안 했다가 당일치기로 해요. 그리고 나서는 자신한테 하는 말이, 맞아, 나는 압박적으로 공부해야지 공부를 할 수 있어 라고 말을 합니다. 앞과 뒤가 맞지 않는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끊지 못하면서 자기 자신하고 계속 딜을 하는 거죠. 정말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람은 어쩌면 관계에서 끊고 싶을까요? 정말 달라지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? 정말 달라지고 싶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지금 가던 길을 멈추시고 다시 새로운 길, 새로운 만남, 새로운 만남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여러 가지로. 그리고 또 새로운 걸 시작한다는 것 자체는 쉽지는 않겠죠. 하지만 지금 관계나 어떤 것들이 나한테 힘이 들고, 아, 그게 옳지 않고 건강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버리시고 우선은 새로운 어떤 방향을 맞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달라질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? 또한 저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. 늘 달라지려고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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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아가고 있죠. 저는 그렇습니다. 아직도 부족합니다. 하지만 달라질 준비는 저는 되어 있습니다. 열심히 오늘도 하루를 잘 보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